요즘 많은 분들이 노년에 대해 많이 생각하시고 자신의 노후를 어떻게 준비하고 그 시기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 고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노년의 삶을 바꿔볼 수 있는 석가모니의 가르침과 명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석가모니는 우리 인생에 가장 깊은 진리와 지혜를 전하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특히 노년 인생에 대한 가르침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저도 이 가르침들을 들으면서 많은 것을 배웠고 이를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어떤 분들은 노후를 걱정하시고 어떤 분들은 두려워하시는데요. 그런 걱정과 두려움을 덜어줄 수 있는 석가모니의 가르침과 함께 어떻게 하면 노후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이제부터 석가모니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 노후를 어떻게 바라볼지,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리의 삶은 변화의 연속이랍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변화의 일환일 뿐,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받아들이세요. 그렇게 해야 새로운 삶의 문이 열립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고통은 삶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할 것인가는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고통적인 경험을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더 나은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고통의 순간을 견디고 이겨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은 인연의 연속이랍니다. 지나온 인연에 감사하고 새로운 인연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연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삶을 풍요롭게 하는 요소입니다. 삶은 순간의 연속입니다. 과거에 연연하거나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현재 순간을 최선으로 살아가세요. 이 순간, 지금을 즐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신을 비난하지 마세요. 우리 모두는 아름다운 보석처럼 소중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마음의 풍요를 추구하세요. 진정한 행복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만족에서 비롯됩니다. 마음의 풍요로서 진정한 행복을 느껴보세요. 감정을 숨기지 말고 인정하고 표현하세요. 감정은 우리의 내면을 반영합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는 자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과 모든 생명체에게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다. 자비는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의 의미는 개인마다 다릅니다. 자신만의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의 삶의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입니다. 항상 마음가짐을 좋게 가져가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우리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인생을 즐겨보세요. 몸과 마음의 건강이 우선이랍니다. 노년기에는 건강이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영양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에도 꾸준히 배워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습은 두뇌를 활성화시키고 새로운 경험과 지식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언어, 기술 또는 취미를 배우는 것은 노년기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취미를 가지세요. 취미는 삶의 즐거움을 주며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그것이 음악, 그림, 요리, 정원 가꾸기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평온함을 주며 마음을 치유합니다. 산책이나 정원 가꾸기 등을 통해 자연과 교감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모든 결정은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는 삶의 중요한 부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질적인 것들에 집착하기보다는 내면의 행복을 찾으세요. 물질적인 풍요는 일시적인 만족감을 줄 수 있지만 진정한 행복은 내면의 평온함에서 비롯됩니다. 이를 위해 명상이나 요가 등을 통해 마음의 평온함을 찾아보세요. 타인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의 삶에 만족하세요. 각자의 삶은 독특하고 그 자체로 소중합니다. 타인의 삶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의 삶을 가치 있게 여기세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지난 시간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감사의 마음은 삶의 만족감을 높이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생의 마지막 단계를 즐기세요. 노년기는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기다렸다고 생각하고 즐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희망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그 힘을 잃지 말고 언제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대화의 중요성을 잊지 마세요. 소통은 인간관계의 기초이며 이해와 공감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눠보세요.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도 좋습니다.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은 마음의 여유를 만들어주며 자아를 성찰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삶의 간소함을 추구하세요. 복잡함 속에서 간소함을 찾는 것은 삶의 깊은 행복을 경험하게 합니다. 물질적인 욕구를 줄이고 생활을 단순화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본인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남을 돕는 행동은 우리 자신의 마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만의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나 판단에 휘둘리지 마세요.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위해 명상을 실천해 보세요. 명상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우리의 내면과 깊은 연결을 만들어줍니다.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말고 표현하세요. 감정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은 정서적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포용력을 갖고 타인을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며 다른 사람들의 시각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시야를 넓혀줍니다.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 어떤 일이든지 최선을 다하는 것은 삶의 만족을 높여줍니다. 그 일에 대한 열정과 헌신은 삶의 풍요를 더해줍니다. 삶의 소중함을 잊지 마세요. 모든 순간이 소중하며 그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이룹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삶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즐겁게 웃는 것이 중요합니다. 웃음은 마음을 경청하고 건강을 증진시키며 삶의 즐거움을 느끼게 합니다. 자신의 삶을 이해하고 그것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사랑함으로써 삶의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평화는 우리 삶의 균형을 이루며 행복을 찾는 길을 안내합니다.
자신의 삶을 존중하고 그것을 통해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존중과 성장은 삶의 가치를 높이며 삶의 의미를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삶을 즐기고 그것을 통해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을 즐기는 것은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며 삶의 만족을 높입니다. 자신의 삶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해는 우리의 삶을 더 깊이 이해하게 하며 삶의 풍요로움을 느끼게 합니다. 자신의 삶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을 즐기는 것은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며 삶의 만족을 높입니다. 자신의 삶을 통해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장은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하며 삶의 의미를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만든 것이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결정된다. 불변하는 것은 변화뿐이다. 변화를 받아들여라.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오직 현재에 집중하라. 내면의 평화가 없다면 외부의 평화는 찾을 수 없다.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라. 당신의 행동은 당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 다른 사람에게 기대하지 말라. 자신을 믿으라. 아무리 작은 선행이라도 그것은 암흑 속에서 반짝이는 빛이다. 겸손은 진정한 위대함이다. 진정한 사랑은 모든 이를 포용하는 것이다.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변화를 원하고 행복한 사람은 감사한다. 삶의 가치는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다. 마음껏 살아보라. 겉모습이 아닌 내면을 가꾸어라. 마음의 아름다움이 진정한 아름다움이다. 행복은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닌 마음속에서 발견하는 것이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이다. 마음이 젊으면 언제나 젊다. 평범한 일상에서도 행복을 찾아라. 그것이 진정한 삶의 풍요로움이다. 자신을 비난하기보다는 이해하라. 그것이 진정한 자기 사랑이다. 이미 가진 것에 만족하라. 그것이 진정한 풍요이다. 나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그것은 삶의 지혜와 경험을 쌓는 과정이다. 항상 마음에 감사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라. 그것이 행복의 시작이다. 자신의 삶을 사랑하라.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자신의 생각을 깊이 이해하라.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삶을 결정짓는다. 마음의 평온함을 유지하라. 마음의 평온함은 삶의 품질을 높여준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모든 것은 변화하는 법이다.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을 지라. 단, 그 행동이 자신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라. 인내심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라. 인내심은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자신을 먼저 돌보라. 자신이 건강하고 행복해야 타인을 돌볼 수 있다. 자신의 삶에 만족하라. 만족하는 마음은 행복을 찾는 첫걸음이다. 자신의 경험을 통해 배우라. 경험은 최고의 선생이다. 자비심을 가지고 타인을 대하라. 자비심은 사랑과 이해의 표현이다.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과거의 경험은 미래를 위한 가르침이 될 수 있다. 평상심을 유지하라. 일상의 소소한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 즉, 평상심은 삶의 평온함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기 자신을 아껴라. 나라는 존재를 소중히 여기고 그 가치를 인정하는 것은 삶의 만족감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타인을 이해하고 공감하라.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은 인간관계에서 깊은 이해를 이끌어냅니다. 삶의 굴곡과 어려움을 받아들여라. 삶의 어려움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그것을 피하기보다는 받아들이고 극복하는 데 집중하세요. 항상 마음에 감사의 마음을 가져라. 감사의 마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들이며 삶의 만족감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선택과 결정에 대한 책임져라. 우리의 삶은 우리 자신의 선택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라. 건강은 삶의 품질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균형 잡힌 식사와 꾸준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자신의 존재와 삶의 의미를 성찰하라. 깊은 성찰을 통해 자신을 이해하고 삶의 목표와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삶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겨라. 현재 순간이 바로 삶의 진짜 모습입니다. 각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세요. 삶의 끝에서도 희망을 가져라. 희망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오늘 함께한 시간 동안 석가모니의 가르침과 명언을 통해 노년의 삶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가끔은 노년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지에 따라 우리의 노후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노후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시기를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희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년 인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